리장 타워에 도착합니다.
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.
춘추?
지면 어떻게 되는 거지?
춘, 춘추, 춘추가 뭐지?
나하자마자 바로 하는 거지?
오케이 오케이 고고.
오케이.
엄폐물 이용하는 거 실합니까?
당연하지. 에프피에스 기본이야 이거는.
<laughs>
꼼짝 말라고.
뭐 섬광 쓰기 있어요?
없어? 나 몰라, 이거 할 줄 몰라.
오케이, 나 섬광 쓰구나.
너 왜 이렇게 잘 쏴? 야! 왜 이렇게 잘 쏴?
<laughs>
방금 총발 개쩌네?
이건 딱 질색이야.
다시 싸움판으로.
반스쿼드 오케이. 반스쿼드급 심리전.
오.
야, 어떻게 다 막은 거야? 이거 뭐야? 아, 먹고 싶다.
<laughs>
질색이.
싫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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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싫어?
제발!
<laughs> 옆구르기 하고 딱 쏴버리기.
미로짱이야 수고야하 하하 하하하 하.
아, 왜 안 맞지? 공반이 감사합니다.
누구나 그럴 수. 자, 다시 해볼까.
동생에게 맥크리의 용기를 주는 멋진 형.
어?
어?
지는 건 딱.
어? 아, 뭐야! 어떻게 나와줘!
<laughs>
야, 겐지 또 맥크리는 안 된다.
겐지요? 오케이 오케이 겐지.
지는 건 딱 질색이.
콜 콜 콜.
이것이 루나틱하이의 메인 딜러?
<laughs> 뭔 메인 딜러요, 서브 딜러요, 서브 딜러.
미워스티즈.
메인 딜러는 인재형이지.
둘 다 메인 아니야?
그래요? 오케이, 둘 다 메인.
야!
<laughs>
하지마! 그리부터 긁지마! 아!
아 잠깐만, 뭐야 이거! 잠깐만 잠깐만 <laughs> 잠깐만.
어! 일로와, 일로와. 일로와. 야,
<laughs>
너 방금 뭐 한 거야? 방금 뭐지?
어, 어, 어.
뭐 한 거야, 방금?
본인은 죽어도 동생은
헐.
<laughs>
죽이지 않겠다는 평화의 상징, 그는 미크리였습니다.
역시 겐지는 상대 방심을 유도해야 돼. 뭐야 잠깐만.
저, 저, 저거!
맞아, 맞아!
<laughs> 저 근접 공격으로 응사하고 죽이려다가 아, 부착 날랐으면 내가 이건데!
어. <laughs> 이걸 방심이?
<laughs> 아, 역시 방심 유도하는 사람 이긴다, 이건.
어? 내 겐지가 지금, 어? 겐지를 비비는데? 나 겐지 전향, 전향 각? <laughs> 씨, 뿌려버리기!
뿌리기 no no!
야, 이거 뭐야!
잠깐만!
야!
어!
죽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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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진짜! 총갈할 때!
<laughs> 나이키, 나이키! <laughs> 나이키!
아! 아, 진짜 한 대가, 한 대가 안 맞아.
음. 어.
야, 이걸 피하는 거 있어? 어, 뭐야? 어, 뭐야?
아, 저 힐병 먹어 어딨어요?
야, 뭐야? 잠시만, 잠시만!
잠깐만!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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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폭자 피할 때 힐병 먹어 이거 있어요!
잠시만! 야, 이거. 아, 나도 모르게 먹어버리기. <laughs>
<laughs>
가자, 다시.
뭐야?
아, 진짜, 진짜 피하지 말라고!
<laughs> 지폭자 피해버리기! 다 박아버리기!
야, 이거, 이거 말이 돼?
아!
야, 진짜!
<laughs> 지폭자, 네, 다 피한 게 아닌데요?
아,
<laughs>
자연스러워.
질풍참 못 맞추겠어.
근데 내가 피한 게 아닌 것 같은데? 용검 갑시다, 용검.
미로를 케이크님 감사합니다. 용검 알았어.
전투는 계속된다.
아, 뭐야!
<laughs>
그냥 칼 뽑는 게 이득 이기는 거냐?
아니요? 거리 조절 실패하셨어요.
아,
제가 일부러 칼 끝부분을 이용해서 어? 라인 망치 휘두르시듯 잡았어요.
아, 이게 우리 팀 겐지구나. 든든하구만.
뭐라고요?